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화 생물학의 가장 뜨거운 논쟁을 다루겠습니다. 자연 선택이 생물학적 조직화의 어느 수준에서 작용하느냐는 문제입니다. 집단에 소속되는 것이 큰 이점을 주기 때문에 개체가 선택되는 걸까요? 친족끼리 같은 유전자를 공유하기에 이타적 집단을 형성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타주의자들의 집단이 비이타적 집단을 이기기 때문일까요? 최근 증거들은 세 번째 설명, 즉 집단 선택이 답이라고 가리킵니다. 지난 40년간 표준 설명은 포괄적합도 이론, 즉 혈연 선택 이론이었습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집단 구성원들이 유연 관계가 더 가까울수록 이타적이고 협력적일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직관적으로 강력한 호소력을 지닙니다. 개미와 인류 모두 친족을 선호하고 혈통으로 하나된 집단을 형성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1964년 윌리엄 해밀턴 구축한 주요 공식은 RB는 C보다 크다입니다. 사회생물학의 E는 MC제곱이라고 불렸죠. 이타적 행동의 수혜자가 받는 혜택비에 근친도 R을 곱한 값이 이타주의자가 치르는 비용 C보다 크며 이타성 유전자의 빈도가 증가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자매를 위해 이타적으로 행동해서 자식을 낳지 못하지만 자매가 낳은 자식 수가 2배 이상 늘어난다면 당신은 이타성 유전자 증가에 기여하는 겁니다. 윌슨은 처음에 회의적이었습니다. 1965년이었죠. 곤충 사회의 엄청난 다양성을 극도로 단순한 방정식에 끼워 맞출 수 있을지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본 끝에 마음을 바꿨습니다. 그는 해밀턴과 함께 런던에서 그 개념을 옹호했죠. 윌슨은 런던 거리를 걸으면서 풀이 죽은 해밀턴을 격려했습니다. 논문이 박사 논문으로 거부당했거든요. 윌슨은 장담했습니다. 논문을 다시 제출하면 받아들여질 것이고 우리 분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의 말은 양쪽 다 옳았습니다. 윌슨에게 영감을 준 건 해밀턴의 명석한 주장이었습니다. 반수배수성 가설이죠. 개미, 벌, 말벌은 반수배수체 성결정 메커니즘을 따릅니다. 수정란이 암컷이 되고 미수정란이 수컷이 되죠. 그 결과 딸과 어미 사이보다 자매들 사이의 유연 관계가 더 가깝습니다. 해밀턴은 주장했습니다. 이타적 자매들로 이루어진 군체가 막시류에서 더 자주 진화할 것이라고요. 1960에서 70년대에 진사회성종은 모두 막시류에 속했습니다. 강력한 뒷받침처럼 보였죠. 하지만 1990년대 반수배수성 가설은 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흰개미는 이 모형에 결코 들어맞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진사회성종들이 이배수체 성결정을 따른다는 게 밝혀졌죠. 암브로시아 나무좀 한 종, 딱총새우 계통들, 벌거숭이 두더지쥐 두 계통. 그 결과 통계적 유의성이 사라졌습니다. 혈연 선택 이론에 맞지 않는 증거들이 쌓여갔습니다. 진사회성 형질이 동물계 역사 내내 풍부히 존재했는데도 진사회성을 획득한 종은 드물었습니다. 반수배수체나 클론 종들 중에도 진사회성으로 나아간 사례가 전혀 없었습니다. 게다가 가까운 혈연 관계에 맞서는 상쇄 선택압들도 존재했습니다. 유전적 다양성이 질병 내성을 강화하고 분업을 분명하게 만들고 온도 안정성을 증가시킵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포괄적 합도를 철저히 규명하려면 계택 B와 비용 C를 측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측정값을 얻은 사례는 전혀 없습니다. 윌슨이 아는 한 시도된 적도 없습니다. 게다가 근친도 R을 정의하는 데에도 수학적 어려움이 있습니다. 1990년대 초부터 윌슨은 의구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포괄적 합도 이론이 지난 30년간 이타성을 설명하는데 어떤 기여를 해왔는가? 결과는 빈약했습니다. 근친도 측정을 통상 절차로 만들었고 성비 투자 교란을 예측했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대조적으로 같은 기간 경험적 연구들은 계급 구조, 의사소통, 생활사를 풍부하고 상세히 밝혔습니다. 이 발전 중 포괄적 합도 이론의 도움을 받은 건 거의 없었습니다. 포괄적 합도 이론의 약점 상당 부분은 근친도 개념 자체가 느슨하게 사용되는 데서 옵니다. 원래 R은 근친도, 즉 가계도에서 얼마나 가까운가였습니다. 완벽하게 타당한 정의였죠. 하지만 곧 이 정의를 실제 사례에 적용할 수 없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 결과 그때그때 다른 정의들이 쓰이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R이 해밀턴 부등식을 작동시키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것만이 유일한 동의 사항이 되었습니다. 이론적 개념으로서 의미를 상실했고 실험 도구로서는 거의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표준적 자연 선택 이론으로 훨씬 더 단순하고 직설적인 설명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개미 성비 결정 사례를 보죠. 수컷이 여왕보다 훨씬 작고 가볍습니다. 생산비가 적게 들죠. 에너지 투자가 1대1이면 수컷이 여왕보다 많아집니다. 하지만 짝짓기 기회는 한 번뿐이므로 수컷을 더 많이 생산하는 건 낭비입니다. 새 여왕 쪽으로 투자 비중을 높이는 게 어미와 딸 모두에게 이익입니다. 혈연 선택 가정 없이도 설명됩니다. 포괄적 합도 이론은 40년이 흐르면서 점점 취약해졌고 결국 실패했습니다. 혈연 선택에서 해밀턴 부등식, 포괄적 합도에 이르는 추론 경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만약 혈연 선택이 정말 일어난다면 쉽게 바뀔 수 있는 특수한 조건에서만 일어나는 약한 형태일 겁니다. 포괄적 합도는 현실적 생물학적 의미를 가질 수 없는 수학적 헛개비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답은 집단 선택입니다. 개체 선택과 집단 선택의 다수준 선택이죠. 진사회성은 하나의 추상적 공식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복잡다단한 진화 과정의 산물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이 새로운 관점에서 인류 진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의 정복자 에피소드 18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